이른바 속도 혁명으로 불리는 호남고속철도 개통이 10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광주에서 서울을 1시간 30분대에 연결하는 KTX가 우리 지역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또 해결해야 할 과제는 무엇인지 김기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0년 전부터 고속철도를 타고 서울을 1시간 40분 만에 가는 대구 도심입니다. 대구보다는 서울의 병원을 찾는 사람이 급격히 늘었습니다.
몇 프로가 과연 빠져나갈 것인가. 근데 뭐 통계적으로 보면 20, 30% 정도가 빠져나갔다고 보는데.
서울 강남의 성형외과에서 KTX를 타고 오는 지역 환자들이 늘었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대구보다 인구가 100만 명이 더 적은 광주는 수도권 쏠림 현상에 대한 우려가 큽니다.
대구 서울보다도 광주 서울은 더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광주는 대구보다도 더 빨대 효과가 크게 나타날 가능성도 있는 거죠.
관광과 유통 등의 분야에서 경쟁력을 착실히 다져온 부산은 사정이 좀 다릅니다. KTX 완전 개통 뒤 부산역을 이용하는 사람이 3년 만에 23%가 늘었습니다. 주요 관광지에는 평일에도 국내외 관광객으로 북적입니다. 광주의 준비 상황은 녹록지 않습니다. KTX 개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광주 송정역 복합환승센터는 사업 추진이 사실상 중단된 상태입니다.
부지 문제가 지금 교착 상태에 지금 있는 상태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이 가까워지면서 광주 전남은 수도권과의 무한 경쟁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KTX 개통을 위기에서 기회로 바꿀 시간 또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KBS 뉴스 김기중입니다.